졸업 축하해. 44회 졸업식을 축하해. 니네가 44회야. 올 졸업식은 강당이 아니라 교실에서 진행해서 좀 섭섭하겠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교실에서 하는 것도 분위기가 좋아. 그러니까 이번 그 신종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 텐데 어쨌든 니네는 졸업식을 즐기고 멋진 졸업이 됐으면 한다. 사랑해.
안녕. 졸업 축하한다, 친구들아. 다름이 아니라 졸업 축하하고 이제 부모님한테 효도할 일만 남았으니까 열심히 잘 살길 바래. 그리고 항상 건강하길 바라고 지금 열심히 했던 것처럼 다른 데 가서도 열심히 잘하길 바랄게. 보고 싶을 거야. 안녕.
얘들 안녕. 3학년 4반 담임 선생님이자 3학년 국어를 담당했던 김정은 선생님이야. 다들 졸업을 정말 정말 축하하고 좋은 소식 있었던 친구들도 다들 축하합니다. 혹시 지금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거나 아직 좋은 소식을 못 접해서 좀 아쉬워하는 친구들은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사람은 다 때가 있다라는 말을 쫓으면서 잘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또 좋은 소식으로 만나게 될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제든지 연락하시고 2019년에 서울미술고등학교 생활을 항상 기억해주세요. 축하해!
안녕, 졸업 축하해. 선생님은 3학년 5반의 비타민, 황미란 선생님이야. <laughs> 얘들아, 1년 동안 5층까지 이 무거운 열쇠 들고 오르락 내리락 하느라 너무 수고했어. 대학생활 잘 보내고 즐겁고 재밌게 신나게 잘 놀으렴. 심심하면 가끔 찾아와 비타민 들고. 안녕.
안녕, 졸업 축하해. 우리 한국화 친구들 정말 선생님하고 2년 동안 너무 고생했고, 앞으로 한국화를 널리 알려주고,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졸업 너무 축하하고, 나중에 한국화실에 꼭 놀러 와야 돼. 안녕, 축하해.
국사쌤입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세상에 나가서 그 젊음을 마음껏 발산하고 아름다운 세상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여러분들 정말 졸업 축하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나중에 또 봐요. 안녕.
얘들아, 안녕. 졸업 축하해. 이제 새로운 사회로 나가서 더 즐겁고 열정적으로 너희의 꿈을 펼치길 바랄게. 안녕.
안녕, 여러분들 졸업 축하해. 여러분들 3년 동안 정말 힘들게 힘들게 뭐 좋은 추억들도 있었겠고 힘들었던 그런 순간들도 있었겠지만 어쨌거나 잘 와서 졸업을 여러분들이 했습니다. 엄청 축하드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성인이 되고 이제 사회생활도 하고 이제 대학생활도 하고 그럴 텐데 여러분들 앞으로 건강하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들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좋든 싫든 서울 미고가 여러분들의 모교니까 영원히 잊지 말고 한 번씩 찾아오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회탐구 코치 미스타추였습니다.
얘들아 안녕. 졸업 축하하고 나 잊지 않았지? 미술고 영어 허지원이야. 여러분의 앞날을 너무나도 응원하고 건강하고 또 요새 펭수가 대세라서 한번 입어봤어. 인싸력을 발휘하는 그런 미대생이 되길 바란다. 안녕.
안녕, 졸업 축하해. 아, 눈물 나. 너네 정말 막 아무것도 모르고 막 신나게 뛰어다니며 풋풋하게 놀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다. 너네 가치는 어느 곳에서도 변하지 않고 훌륭하게 간직되니까 그 가치를 가지고 자신 있게 훌륭하게 앞으로도 살아가렴. 사랑해. <laughs> 축하해. 화이팅!
축하해요. 정말 3학년 1년 동안 고생 많았고 앞으로 어떤 길을 가든 꼭 정말 꽃길만 걷고 행복하길 바래. 졸업 축하해.
안녕. 졸업 축하해. 이거 꼭 하라고 해서 한 거야. 마음이 참 많이 가는 3학년이었는데 선생님이 그런 마음을 잘 알아줬는지 모르겠다. 일단은 미안한 마음도 있었고 참 고마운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졸업하는 오늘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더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깊은 마음으로 화이팅 하시고 씩씩하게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안녕. 졸업 축하해. 잘 가. 대학생활 잘하고 열심히 놀아. 바이바이.
얘들아 안녕. 정말 졸업을 축하해. 얘들아, 갑자기 울컥하려고 하는데 너희를 처음 만났던 시간이 떠오른다. 진짜 눈물이 나. 얘들아, 너네가 졸업을 한다고 하니까 너무 마음이 진짜 아까까지 웃었는데 너무 마음이 좋고 고맙고 그리고 정말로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좋은 소식을 받은 친구도 있고 아직 못 받은 친구도 있겠지만 다 너무 잘 될 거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고 그리고 너희들의 지난 3년은 정말 헛되지 않았고 선생님 기억 속에는 너무 행복하게 있어. 너희들 너무 축하하고 갑자기 이게 뭘까? <laughs> 얘들아 너무너무 축하하고 더욱더 건강하고 졸업이 끝이라는 생각하지 말고 새로운 시작이니까 어디에 있건 더 좋은 모습으로 너희 하루하루는 더 나아질 거야. 그래서 멀리 보자. 멀리 보고 멀리 봐야지 멀리 날 수 있으니까 모두들 행복하게 건강하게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만납시다. 네, 축하합니다.
얘들 안녕. 졸업 축하해. 중학생이었던 애들이 벌써 <laughs> 졸업한다니까 너무 이상하다. 너희가 졸업을 해서 20대 성인이 된다고 하는데 그 사이에 선생님 벌써 30살 아저씨가 돼버렸네. 너희들은 선생님이 20대의 절반을 함께 보낸 선생님 20대의 가장 큰 보람이야. 그래서 그만큼 너희들에 대해서 잘 알고 너희들은 대학에 가서도 앞으로도 잘 할 거고 너희들은 앞으로 잘 할 거라고 선생님 믿어. 앞으로도 꽃길만 걷자. 얘들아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해. 안녕.
얘들아 안녕. 졸업 너무너무 축하해. 일단 3년 동안 미국에서 지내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여기서 3년을 지냈으면 어디를 가서도 3년, 30년, 300년 아주 잘 지낼 수 있어. 그리고 쌤도 여기 와가지고 서울미고에서 만났던 첫 해에, 교사 인생 첫 해에 만나는 아이들이 너희들이라서 아마 평생 아마 잊지 못할 거야. 그리고 대입이라는 큰 고비를 넘긴 걸 아주 축하하고, 뭐 아직 못 넘겼어도 괜찮아. 뭐 재수 별로 괜찮아. 뭐 그것도 하는 거야. 괜찮아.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정말 보고 싶을 거야. 너희들의 3년은 정말 의미가 있었고 진짜 사랑한다. 안녕.
안녕. 졸업 축하해. 우리 1학년 4반 친구들 처음 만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한다니 선생님 마음이 이상하다. 너의 앞길을 축복하고 하는 일 모두 모두 잘 되길 승승장구하길 기도할게. 축하해.
안녕. <laughs> 얘들아, 졸업 너무너무 축하해. 오늘 이런 거 찍는 줄 알았으면 <laughs> 예쁘게 하고 왔어야 되는데 그냥 우리 이제 그런 사이 아니니까 봐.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특히 난 너희가 내가 처음으로 담임한 애들이라 그런지 언제 벌써 이렇게 졸업할 때가 됐나 싶더라고. 아쉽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그동안 진짜 고생 많았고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했으면 좋겠다. 또 만나자. 안녕.